갱년기가 많은 여성분들 건강에 가장 위험한 이유는 여성분들의 건강의 방패가 사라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방패?
건강의 방패가 뭐예요?
네, 보통 갱년기라면 여성 호르몬의 수치가 떨어진다고 많이 알고 계시죠.
네.
네. 근데 여성 호르몬 하면 대부분들은 여성 성과 관련만 생각을 하세요. 근데 그게 아니고 이 여성 호르몬들은 여성 호르몬이 충분히 분비가 되고 있을 때 여성의 건강을 지키고 있는 방패막이가 됩니다. 근데 이게 사라지고 나니까 여러 가지 각종 정신적, 육체적 질환들이 생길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됩니다.
네, 근데 한 원장님, 갱년기 때문에 병이 온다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좀 구체적으로 듣고 싶어요.
네. 이제 문제가 되는 게 보통 이제 사춘기라고 하잖아요.
네.
사춘기. 근데 갱년기도 제2의 사춘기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사춘기와 갱년기의 근데 가장 큰 차이가 있습니다. 사춘기는 점점 건강해지는 커가는 상황에서 나타나는 시기인데 갱년기는 점점 늙어가는 상황에서 나타나는 호르몬 변화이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데 제가 아까 앞서 말씀드렸듯이 갱년기 증상을 방치하게 되면 만성 질환이나 다양한 대사증후군 또 심지어 뇌혈관, 심혈관 질환이 있기 때문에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관리를 철저하게 하셔야 됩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자주 좀 진단을 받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
네. 이제 주위에 보면 이제 많은 분들이 비슷한 증상을 호소하고 있기 때문에 아, 그냥 갱년기인가 보다 하고 넘어가실 수 있는데요. 그러시면 절대 안 됩니다. 실제로 갱년기 증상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증상이 상열감이잖아요. 이 상열감은 갑상선 기능 항진증의 증상일 수 있고요. 입마름은 심각한 자가 면역 질환인 쇼그렌 질환일 수 있고 또 얼굴이 붉어지잖아요. 단순하게 갱년기 때문에 얼굴이 붉어지는 게 아니라 지루성 피부염이나 또 알레르기성 접촉성 피부염, 또 안면 홍조증 증상일 수 있기 때문에 어쨌든 갱년기 증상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정확한 진단을 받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근데 굉장히 궁금한 게 앞서 이야기했던 게 힌트에서 나왔어요. 10년이나 간다 그랬잖아요. 저는 한 2, 3년이면 끝나는 줄 알았거든요.
네, 맞습니다. 갱년기에 대한 가장 큰 오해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기간이에요. 10년 이상도 방치했을 때는 오래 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갱년기 증상 중에 가장 힘든 게 뭡니까? 직접 겪으신 이보은 선생님.
네.
저는 가장 힘든 게요. 일단은 땀이 많이 나고요.
네.
네.
그다음에 안면 홍조가 있고요. 그다음에 일단은 불면이 있어서 약간 그러니까 그 잠의 질이 좀 많이 떨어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루 종일 피곤해요.
그래도 가만두지 않았을 텐데 해결하는 방법을 찾으셨을 것 같아요.
있죠.
예.
네, 그래서 저는 사실은 제가 요새 갱년기를 겪다 보니까 피부가 약간 좀 푸석푸석하고 머리카락에 윤기가 없어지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럴 때는 가장 좋은 게 제가 공부해 보니까 단백질이 가장 좋다 그래서 단백질이 듬뿍 들어간 음식들을 제가 좀 먹어봤습니다.
네. 오, 좋습니다.
예.
네.
좋습니다.
네, 네.
뭡니까 오늘?
그러니까 좀
네.
오늘
괜찮아져요.
네. 네.
예.
그래서 제가 그거를 가지고 저도 먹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드셔보시라고 제가 준비를 했거든요.
네.